네, 오늘은 철저하게 태풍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십이 호 태풍 오마이스는 현재 일본 오키나와 서북서쪽에서 다소 느리게 북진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밤 아홉 시 무렵 제주와 가장 근접하겠고 이후 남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이 다가오면서 당장 태풍 예비특보도 발령이 됐는데요. 내일까지 백에서 삼백, 산간 많은 지역엔 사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오겠고 시간당 칠십 밀리미터가 넘는 물폭탄도 쏟아지겠습니다. 여기에 초속 삼십 미터 안팎의 강풍도 우려되는 만큼 주변 점검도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비가 오면서 후텁지근합니다. 한낮엔 제주가 삼십일 도, 고산은 삼십 도, 성산과 서귀포는 이십구 도로 어제보다 삼, 사 도 정도 높겠습니다. 해상에도 태풍특보가 발령된 가운데 물결은 최고 오 미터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 강한 너울성 파도도 치는 만큼 해상활동은 최대한 피해주시고 최신 기상정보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태풍이 지나가도 당분간 비가 이어지겠고요. 막바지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기온 제주 이십육 점 오 도, 서귀포는 이십육 점 육 도, 고산 이십칠 점 일 도, 성산은 이십육 점 육 도입니다.
네, 철저하게 태풍 대비해야 되겠군요.
네.
이번에는 비가 많이 내린다고요.
네, 맞아요.
어, 물폭탄, 물벼락 걱정스럽습니다.
네.
미리 대비해야 되겠고요. 당분간 계속 비 소식은 이어진다는 거. 네.
네, 이번 주 후반까지는 계속해서 비가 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이제 이 비 지나고 나면 좀 가을이 올까요? 오늘 절기상 처서인데.
아, 그러게요. 아직은 그 중기예보가 나와 있는 바로는 삼십 도까지는 계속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gasps> 아, 그렇군요. 조금 마음을 우리 릴렉스 해야겠습니다, 진짜.
<laughs> 네.
네. 그나저나 당장에 지금 이 오마이스가 걱정인데, 어, 태풍 오늘 관련해서 정보를 좀 더 가져오셨군요.
네. 네, 올해 첫 제주에 영향을 주는 태풍인 만큼 이 태풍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태풍 오마이스는 지금 오전 아홉 시 기준 일본 오키나와 서쪽 약 사백십 킬로미터 부근에서 북상을 하고 있고요. 풍속은 초속 이십 미터, 그리고 반경은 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크기로 봤을 때나 강도로 봤을 때나 소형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네.
이 태풍은 원래 북상하는 과정에서 좀 세력이 약해진 다음에 열대 저기압이 될 예정이었는데 지금 이제 해수면이 온도가 높다 보니까 여기서 힘을 더 받아서 강도가 줄지 않았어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 제주에 상륙할 때까지 태풍의 힘을 가지게 됐습니다.
네.
오늘 밤 아홉 시쯤 서귀포 해상과는 약 칠십 킬로미터까지 가까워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이 제주 서쪽 해상을 지나서 오늘 자정에는 남해안까지 상륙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도 다행인 건 지금 이 시각보다는 태풍의 강도가 점차 약해지면서 북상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아, 네네.
네, 이번 태풍의 특징은 바람보다는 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사실 애매한 게 그 태풍의 특징이라고 말하기에는 태풍 자체는 좀 작은 편인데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을 장마 시기예요.
음. 네. 네네. 네.
현재 우리나라 남쪽엔 남쪽에는 정체전선이 있고 그리고 서해상에는 저기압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비가 겹치고 겹치면서 엄청 많은 양으로 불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오늘 기준으로 산간에는 최고 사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또 시간당 칠십 밀리미터가 넘는 물폭탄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 앞으로 내릴 비의 양도 문제지만 그 최근 제주에 계속된 비날씨로 인해서 이미 지반이 많이 약해져 있거든요.
아, 걱정이네요. 네.
특히 어젠 대정 일대에서 침수 피해도 있, 있었더라고요.
맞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추가 피해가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이번엔 바람이 약할 것이다, 그런 것도 절대 아니에요.
음. 네네.
음, 초속 삼십 미터 안팎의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 정도 바람은 큰 나무가 흔들릴 정도의 강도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네.
오늘을 기점으로 이제 앞으로 제주의 태풍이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어, 항상 철저한 대비해 주시고요. 특히 오늘 밤에는, 어, 늦은 시간 바깥 활동 피하는 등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오늘